이 문제는 지금까지 확인된 것만으로 봐도 심각합니다. 아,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입니다. 그리고 전자정부법 위반이고요. 공공기록물관리법에 관한 법률 위반입니다. 국회의원에 대해서 허용돼 있는 범위가 있습니다. 그런데 허용되지 않는 범위, 기밀의 영역까지를 무단으로 들어가서 정보를 빼낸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길 가다가 지갑을 주워도 이게 내 돈이 아니면은 신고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지 못하도록 돼 있는 범위에 허용돼 있는 범위를 벗어나서 국회의원에게만 주어져 있는 정보의 허용 범위를 벗어나서 기밀의 영역에 들어가서 무단으로 자료를 절취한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이게 이것은 무슨 행위냐 하면은 이런 상태로 기재위 아마 회의에서 앞으로 아마 이걸 어떻게 사용할지, 이건 의사진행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 의원님들 가능한 의사진행 발언 해주시고, 예.
예, 중요한 문제인데 따라서 여기에 대한 당사자인 심재철 의원님은 기재위원으로서 더 이상 활동을 하기 어려운 상황에 이르렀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이 문제는. 그리고 문제는 이 자료를 즉시 반납해야 되고 검찰은 즉시 압수수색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벌써 이미 지금 들리는 얘기는 이 자유한국당 보좌진들끼리 이 자료를 이미 갖다 공유했다는 얘기까지 들립니다. 즉시 이 국가 기밀 자료가 이런 식으로 유출되는 것 또한, 유출 또한 정보통신망 이용법 위반입니다.
예, 예, 김 의원님, 이제 정, 김 의원님 이제 정리해 주시고요.
기밀 자료를 이런 식으로 유출하는 것, 유포시키는 것도 위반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검찰에서 즉시 수사에 착수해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한 책임을 심재철 의원께서는 져야 하고요. 지금으로서는 기재위원을 즉시 사퇴를 하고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사과를 해야 합니다.
예, 김 의원님, 이제, 이제.
예, 우선 저 간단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뭐 절취 해킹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절취 우리말로 도둑질입니다. 해킹, 오프라인 상에서 절취 도둑질이고 온라인 상에서 도둑질을 해킹이라고 합니다. 도둑질을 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지금 가려서 해주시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압수수색을 해야 한다라고 검찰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촉구하는 이런 발언을 하셨는데 누구 뭐 대변인이신지 이런 의문이 듭니다. 말씀을 하셔도 굉장히 가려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상황에 대해서 아시지도 못하면서 이 내용들 지금이라도 당장 이 시간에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국회 상임위원회에서는 접속을 할 수 없습니다. 망이 인터넷 업무망이 안 깔려 있습니다. 이게는. 그러나 의원실에서는 지금도 열려 있고 지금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어제 그래서 제가 언론들한테 공개 시연을 다 했고 접속이 가능, 허용된 범위 바깥을 벗어나서 제가 지금 월선을 한 것도 아닙니다. 그 이상을, 그 이상 것도 들어간 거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 이제,
자연스럽게 지금 들어간 겁니다.
저, 김, 김경협 의원님 좀 참아주시고요.
클릭만 하면 무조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누구든지.
네. 네.
내용을 모르고 하지 마세요.
예.
내용을 모르고 하지 마세요.
의원님들, 이렇게 회의 진행이 안 됩니다. 예, 예, 자, 네.
알지도 못하면서 무조건 정치 공세하는 게 그게 의원, 국회의원이 하는 일 아닙니다.
네. 자, 의원님들.
본인이 들어가 봤습니까? 본인이 들어가 봤어요?
의원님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니, 아니, 저,
본인이 들어가 봤어요?
사십칠만 건,
자, 의원님들, 의원님들 좀 자중해 주시고요.
사십칠만 건이 아니라 제가 훑어본 것은 사십칠 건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저 회의 진행을 못 합니다. 이제 최규열 의원님 말씀하시죠. 네. 자, 심,
거기에 실려있는 총 데이터 수가 사십칠만 건, 수십만 건이라는 얘기지 내용도 모르면서 함부로 끼어들지 마세요.
예. 이제 좀 정리해 주세요. 정리해 주시고요. 의사진행에 좀 협조해 주십시오. 최규열 의원님 좀 짧게 의사진행에 관련된 거 말씀해 주십시오. 네.
아니 그래 본인이.